가자! 오! 황금! 오, 벨린! 와우, 어메이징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잘 나오나요? 거의 진짜 뽑기 금손 같습니다. 벨린이 법사인데 광역 데미지도 넣고 아주 그냥 데미지가 좋아요. 행속도 빠르고 데미지도 좋고 방어력 증가도 있고 그냥 패시브가 완벽합니다. 전체적으로 패키지 종류를 살펴볼게요. 패키지 종류가 다양하게 있는데 우선 기본적으로 한국 출시랑 최초의 광이 두 개가 있어요. 한국 출시 패키지는 한정판이거든요. 한정판 패키지는 뭐다? 무조건 구매한다. 이 패키지는 이제 패키지를 우선순위를 둔 다음에 가장 먼저 구매하는 게 맞아요. 구성에 전설 영웅 조각이 있어서 추후에 이제 전설 영웅 스킬 올릴 때 그때도 도움이 되고요. 자원이랑 VIP 뭐 가속도 골고루 많이 줍니다. 그 다음에 여정 패키지는 가속이 좀 많아요. 얘도 이제 계정당 1회죠. 초특가 패키지는 이제 상시예요. 건설 패키지, 연구 패키지, 영웅 패키지, 아티팩트, 훈련 패키지, 자원 패키지 있고요. 1일 혜택은 영웅 조각을 얻을 수 있는 패키지. 벨린 영웅이 스킬 자체가 좋기 때문에 얘는 꾸준히 살 수 있는 분들은 사주면 또 좋습니다. 월정액 패키지는 일반 월정액이랑 고급 월정액 두 가지가 있는데 전반적으로 혜자입니다. 가격 대비 구성이 좋아요. 월정액 패키지, 패스는 웬만하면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성장 펀드는 무료 보상과 유료가 있는데 일정 전당 레벨에 도달하면은 획득할 수 있는 아이템들입니다. 위쪽에도 가속을 소량 또 주기 때문에 쏠쏠합니다. 그리고 이게 좋아요. 일정 부분 충전을 하게 되면 추가 보상을 주는데 열쇠, 뭐 자원, 가속 뭐 이렇게 줍니다. 그래서 누적 충전 양에 따라서 달라지고요. 스파르타의 분노, 이거는 아티팩트인데 지정한 원형 범위 내 10개 아군 부대가 PVE 시 사냥할 때 주는 전체 데미지 20% 증가 시켜주는 아티팩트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 나중에 사냥할 때 그냥 껴주고 사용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게 1렙이고 만렙이 됐을 때는 PVE 데미지가 26, 부대 공격력 22% 증가하네요. 얘 좀 잘 나오나요? 아, 잠깐만. 폰으로 좀 할게요. 패키지를 구매하면 이렇게 주머니로 들어오거든요. 시스템 메일 한번 보시면 됩니다. 이 한국 출시 패키지가 119까지로 생각을 했는데 2호에서 멈추네요. 25,000원까지라는 것도 참고하시고요. 처음에 이제 하는 분들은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조금만 살짝만 과금하면은 받을 수 있는 가속이어서 뭐 가속 수가 상당히 많아요. 이렇게 황금 열쇠랑 아티팩트 열쇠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월정액도 이렇게 수령을 하시고요. 행복 라이어님 여기 계세요?
마을에서 타운으로 업그레이드가 되고, 마나 정제소, 궁수 스킬 잠금 해제가 되고, 롱리프 스킬 잠금 해제되고, 아이언바크 스킬, 얼크라이더 스킬 잠금 해제가 되네요. 앞서서 혜자스러운 패키지들, 뭐 어떤 패스권 이런 것들을 소개해드렸는데, 이렇게 건물 업그레이드 할 때나 혹은 전설 영웅을 뽑았을 때 나오는 팝업 창들이 있어요. 그래서 건물 업그레이드 할 때는 지금 번영 유지라는 팝업 패키지가 나오고, 구성을 보면 혜자입니다. SLG 게임 할 때 팝업 창에서 패키지 뜨잖아요. 그거는 사면은 좋아요. 그냥 기본적으로 있는 패키지보다는 확실히 효율적으로 좋고, 지금 가속 60분짜리, 5분짜리 많고요. 자원도 많이 줍니다. 아니 근데 별 조각이 잘 나오네 생각보다. 오, 3개 떴다. 오, 멋있어. 얘는 무조건 전설 아닙니까 지금? 거의 닌자 수준인데요. 엠리스. 아, 라이더 나왔습니다. 엠리스는 좋은 게 뭐냐면 추후에 있을 경쟁을 통해서 얻는 이벤트에서 나오는 전설 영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엠리스 상당히 좋습니다. 그냥 엠리스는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데미지 1500, 스킬 개수 높고요. 그 다음에 분노 획득 속도 40% 증가. 이거만 있으면 끝난 거예요. 그냥 스킬 쿨 타임이 짧아진다는 소리고, 그 다음에 공격력 30%, 행군 속도 10% 증가 있고요. 데미지 증가 있어요. 그리고 상대가 협공을 받게 되면 추가 데미지가 있고, 20% 확률로 격앙 효과로 분노 획득 속도 증가. 격앙 상태가 끝나면 분노 100 획득. 2초마다 1회 발동이래요. 야, 거의 뭐 이거는 이렇게 되면 엠리스 같은 경우에는 뭐다? 스킬 쿨 타임이 되게 짧아질 수가 있어요. 엠리스 또 한번 꾸준하게 키워보겠습니다. 가자! 오! 황금! 오, 벨린! 와우, 어메이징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잘 나오나요? 거의 진짜 뽑기 금손 같습니다. 벨린이 법사인데 광역 데미지도 넣고 아주 그냥 데미지가 좋아요. 행속도 빠르고 데미지도 좋고 방어력 증가도 있고 그냥 패시브가 완벽합니다. 방어력, 행군속도 디버프까지 보유하고 있는 벨린은 1tier입니다, 여러분. 1tier 전설 영웅. 그리고 1일 혜택에도 있기 때문에 거기서 조각을 또 매일매일 수급할 수도 있어요. 전설 영웅 뽑았을 때는 전설의 개척자 팝업이 뜨고요. 구성에서 핵심은 이거예요. 전설 영웅 조각. 전설 영웅 조각으로 전설 영웅 스킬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전설의 개척자가 나왔다? 고민하면은 안 돼요. 근데 에픽 영웅 조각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적으로 사야 된다? 그런 건 좀 덜 해요. 그래서 이거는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이게 전설 아티팩트 개수가 28개인가 30개입니다. 그러면은 요것만 하면 대충 한 20만원 정도 나올 거예요, 여러분. 1일 혜택. 자, 이게 지금 벨린 조각이 최대 10개까지 나오거든요. 하나당. 자, 과연 벨린 조각 몇 개나 나올지 오픈해보죠. 오픈! 자, 지금 3개 오픈했고요. 6개 나왔어요. 근데 6개 나왔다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3개 깠을 때 한두 개 생각했거든요. 근데 6개의 전설훈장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데일리로 벨린은 조각을 계속 수급할 수가 있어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공격을 했을 때 마법사 포지션, 궁수 포지션, 그리고 보병, 기병 포지션이에요.
이 대륙에는.
가장 깁니다. 이게 아티팩트를 쓸 때는 이제 캐릭터 창 옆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것도 키보드로 키 설정이 가능해요. 여기서 이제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설정이 돼서 바로 이렇게 또 폭탄을 날립니다. Q! 이렇게! 자, 방금은 이제 엠리스가 썼던 아티팩트고요. 그래서 지금 해보니까 분노가 생각보다는 빨리 차네요. 그리고 쿨 타임은 1분 25초, 1분 30초 정도 쿨 타임이 있고요.